고급스러운 주방을 꿈꾸고 계신가요? LG전자 오브제컬렉션 870L 4도어 냉장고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메탈 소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870L의 대용량 수납력은 가족의 다양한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특히 4도어 구조는 자주 여는 공간만 열 수 있어 냉기 손실을 최소화하고 에너지 절약에도 기여합니다. 소음이 거의 없어 거실과 주방이 연결된 공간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 과정도 매우 만족스러워 전문적인 서비스로 스트레스 없이 진행됩니다. 이 냉장고는 단순한 가전이 아닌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